너무 예쁘다. 너무 예쁜데? 아, 너무 아름다워. 아, 하늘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다. 여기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 근데 하루만 묵고 가서 너무 아쉬워요. 다음에 또 친구들이랑 놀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추. 지금 퇴실 시간이라 커피 한 잔 타고 나가보겠습니다. 다솜이! 웃는 미소가 비슷하네. 이거 너무 예쁘다. 다솜이 러블리한 게 잘 어울리네. 그치?
잘 어울린다, 둘이.
어, 둘이 비슷하네, 이는.
응, 웃는 게.
어, 천생연분이구만. 너무 예뻐요, 베뉴가. 깜짝 놀랐어. 날씨 최고.
좋아요. 하나, 둘.
축하해 주시기 위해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신랑과 신부 그리고 양가를 대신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가서 엄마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다 씻었네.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박수! 좋아요. 카메라 보면서 하하하하. 하나, 둘. 확인 한번 할게요.
너무 예쁜데? 우와. 이런 빛 들어오는 거 너무 좋은데?
여기도 룸이 하나가 더 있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앞마당, 이 층 마당 나가는 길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삼 층도 올라가래?
올라가면 옥상이야.
Wow, can we get out? 나갈 수는 있다. 이거 봐요. 무서워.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짠! 짠! 자유해. 와, 하늘 진짜 예쁘다. 오늘은 결혼식 끝냈으니까 부케를 말리는 게 이제 한국 스타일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어떤 상품이 예쁜 게 있더라고요. 그거 바로 오 분 거리여서 가보려고 합니다. Let's go!
다른 여자?
깍두기 진짜 맛있고 비냉 진짜 매워요. 그래서 떡갈비가 달달한데 비냉을 싹 싸먹으면 끝. 근데 비냉에 원래 깍두기까지 먹으면 과한데 깍두기가 너무 맛있어. 최고 최고. 아, 너무 아름다워. 가짜 같아, 하늘이. 달빛에.
어, 갑자기 내가 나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우리 집에 옛날에 목련나무 있었는데 엄청 큰.
이 캐치해서 쓰는 거야? 어. 쩌는데?